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육 장입니다. 봉독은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만 하겠습니다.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웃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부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뱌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몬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아멘. 역대상 이십육 장은 여호와의 성전에서의 직무와 관리를 다루는 내용으로서 주로 문지기들과 성전의 업무 분담에 관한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의 전반부는 므셀레먀와 오베데돔, 호사 가문에서 성전 문지기가 구성이 되었고 그들을 중심으로 구십삼 명의 문지기 반장이 세워졌다는 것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들은 제비 뽑기를 통해 공평하게 각자 맡은 구역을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 이하에서는 성전 창고 담당자와 성물 보관 창고 담당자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명단을 통해 하나님의 것을 다스리고 관리하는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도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잘 관리하는 모습을 가리켜 청지기의 직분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하며 선한 청지기의 직분을 감당할 때 충성된 종이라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선한 청지기가 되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천국의 보물을 품은 자입니다. 본문 이십 절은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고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전 곳간은 성전 안에 있는 일종의 창고입니다. 이 창고는 성전 남문 옆에 뜰 안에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제사에 필요한 성전 기구들 외에 밀가루, 포도주, 기름, 그리고 하나님께 바친 예물이 들어있었습니다. 성전 곳간은 다윗 왕과 그의 신하들이 전쟁에서 획득한 전리품들을 하나님께 구별해서 봉헌드린 것들을 보관하는 창고입니다. 아히야는 곳간에 보관된 물품의 출납 등의 관리를 맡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에 있는 물품들은 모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거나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일과 같이 거룩한 일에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성전의 보물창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창고를 맡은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의 보물을 책임지는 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과거의 성전 물품을 관리하는 자들의 역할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삶의 교훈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오늘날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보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의 진리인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복음은 구약의 제사처럼 하나님과 인류를 화목하게 하고 인간들 사이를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도 보화를 아무에게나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특별하고 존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이 보화를 맡기신 것입니다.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이 섬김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천하에서 가장 귀한 천국의 보물을 품은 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맡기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 칭찬받는 청지기가 될 것입니다. 둘째로 선한 청지기로 사십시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은 선한 청지기와 같이 서로 봉사할 것을 권면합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받을 때에 선물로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영적인 은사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구원의 은혜와 더불어 은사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은사를 주신 이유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섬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은사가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선한 청지기는 믿음 안에서 충성과 낮아짐을 통해 선한 일을 이루는 청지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청지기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일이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사역임을 잊지 말고 충성스럽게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낮아짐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청지기로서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교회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청지기가 주인이 있는 집에서 함부로 대하고 교만하면 그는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진정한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지체들을 섬기고 사역에 참여하는 것은 주님을 섬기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아가 우리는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기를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신 예수님처럼 낮아질 때 우리가 선한 청지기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맡기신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삶이 되십시오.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선한 청지기가 되십시오. 주님의 마음을 배우고 닮아갈 때 우리의 충성과 낮아짐을 통해 천국의 열매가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여름날의 냉수와 같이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선한 청지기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택하시고 세우셔서 청지기로 삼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맡기신 모든 일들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충성과 섬김으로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부르시는 자리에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